우리 만민이 기도한 집에 나오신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금요기도해 주시는 말씀은요, 우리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저녁 소제 드릴 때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아멘. 우리 한번 옆과 앞뒤를 보면서 이렇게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뭐라고 고백하냐면은 하나님께 솔직해지시다. 예. 한번 우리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솔직해지시다. 옆에만 너무 솔직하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께 솔직해집시다. 예. 우리 서로 고백했듯이요, 음, 하나님께 솔직하게 죄를 고백하고 나아가야지 진정한 불길 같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치 뭐 신부님 찾아가서 고해성사하듯이 사람한테 하듯 하지 마시고 직접적으로 하나님께 아뢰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은혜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저 정말 은혜 받고 싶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솔직히 말씀드린 것이 바로 은혜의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자비와 긍휼을 더하사 이 죄인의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보혈의 피가 내 심령 가운데 흘러넘치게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은요, 솔직하게 간절히 찾는 심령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제가 그 작년에요, 사월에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다 오게 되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요, 어, 그 교역자 한 분, 선교사 파송할 분 한 분한테 다 사역을 몰, 몰아놓고 어, 모든 교역자 가는 대한민국에 이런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까 했는데 하여튼 다 갔다 왔어요. 교역자하고 뭐 담임목사님께서 저 부목사를 다 해서 이스라엘 성지순례 갔다 왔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지난 사월 이후에 시월쯤 아시죠? 이스라엘의 하마스 공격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성지순례가 어렵게 되었는데 그 전에 하나님께서 이제 뭐, 뭐 저의 기도의 생각이 저의 생각일 수 있겠지만 사역 마무리 선물로 미리 보내주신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이 들었는데요. 그곳에 오늘 말씀에 해당하는 이제 엘리야의 갈멜산 전투를 기념한 곳도 가보았습니다. 그곳에는요, 이제 갈멜산에 어, 갈멜산 높아요. 근데 엘리야와 우상 숭배한 자들과의 전투를 기념하는 그런 예배당이 지어져 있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한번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보시면은, 예, 일 번 보시면은 갈멜산의 위치는요, 어쨌건 그 이스라엘 북쪽 위에 지중해 쪽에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 지도를 보시면요, 약간 왼쪽이 지중해 쪽인데 거기에 갈멜산이 있는데 갈멜산에 엘리야 기념 교회 및 기념물이 있어요. 그리고 갈멜산에서 아래 내려다보면요, 그 앞에 정말 평화, 아주 광활한 평원이 있습니다. 뭐 갔다 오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스라엘 평원, 평야하고 샤론 평야가 그 앞에 넓게 아주 그냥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 보시면은 이제 엘리야의 갈멜산을 이제 어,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약간 경사가 있어요. 산이 약간 경사가 있는데 세 번째 사진 보면은 이제 엘리야의 갈멜산에 다다르면요, 딱 보입니다. 아주 약간 예, 뭐 멋있는 엘리야의 기념교회가 있습니다. 이게 엘, 엘, 네 번째 사진 보시면은 엘리야의 갈멜산 기념교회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 근방에서 아, 오래전에 여기서 역사가 있었을 것이다 해서 거기를 지은 기념교회인데요. 오, 다섯 번째 보시면요, 엘리야의 갈멜산 기념교회 안의 모습이에요. 가면 이제 뭐를 그 약간의 불길 같은 그런 이제 그런 지도 그런 모습도 있고 있는데 어쨌건 그런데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보시면은 엘리야의 갈멜산 기념 밖에 있는 엘리야 조각상입니다. 막 그 불 들고, 들고 있는 예, 그런 건데 다 여기서 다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다 여기서 사진 하나 찍습니다. <laughs> 여기서 뭐 이거를 하든지 손을 번쩍 들든지 어쨌건 다 여기서 하는 것은 다 찍습니다. 예, 어쨌건 저 역시도 찍었는데요. 음, 예, 일단 여기까지 보고요. 엘리야 통하여 불길 내려주신 하나님 은혜의 그 사진 하나 보여주시고 해서 고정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그 현장을 바라보면서 야, 정말 말씀 속에 나오는 그 불길 같은 은혜를 어, 다시 리마인드하면서 어, 정말 저도 저 역시도 은혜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 은혜에 받았던 마음을 가지고 좀 나누고자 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은요, 너무나 많이 들었어요. 교회학교 때부터 많이 들었다시피요, 엘리야 선지자가 우상 숭배하는 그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 팔백오십 대 일로 갈멜산에서 그런 산상 대결, 영적 전투를 벌이는 그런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 엘리야한테 드디어, 드디어 이제 악한 아왕을 만나게 되었는데, 이제 우상 바알을 숭배한 자를 다 모아 내게로 나오랍니다. 그리고 어느 신이 참 신인지 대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긴장감 넘치는 현장 속에 엘리야도 같이 이제 동역자들이 있길 소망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만 선택하라고 결단을 촉구하는 권면을 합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 가까이 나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라니. 백성이 어떻게 했습니까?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도 백성들에게 하나님과의 싸움에 나와 같이 동참하라 얘기하니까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두려워서 대답을 피하고 회피한 것이, 어, 어떻게 회피한 것이지요? 아니, 하나님을 더 나아가서 어떻게 보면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너는 바알의 신 물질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중에 어떤 거를 선택하겠느냐? 너는 세상의 가치관과 성경의 가치관 중에 어떤 거를 선택하겠느냐? 여러 성적인 부분, 재물적인 부분, 권력적인 부분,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제 우리가 온 세상을 바라보았을 때 안타깝게도 이 세상 속에서 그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멀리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바알의 신 물질적인 풍요만을 바라는 현 세태에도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 나라의 지경을 넓히기 위해서 영적으로 이겨나갈 그리스도입니다. 이 말씀의 근거에 보았을 때 엘리야가 이제 백성들에게 나랑 같이 싸우자 했을 때 뭐랍니까? 나 못합니다. 주저주저하는 그런 신앙인이 그 당시뿐 아니라 지금도 많다는 것입니다. 거의 다입니다. 엘리야가 저녁 소제에 나가기 전에요, 바알신을 섬긴 이들이 하루 종일 결국 제단에 불을 못 붙인 것도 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믿지 못합니다. 확률적으로 솔직히 반반인데도요, 심지어는 그런 마음도 없는 것입니다. 마치 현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직분을 떠나서 다들 예수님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정작 그 기쁜 마음 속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없는 모습과도 흡사 똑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의 뿌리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부르짖어야 되는데 어느덧 Korean Canadian으로서 캐나다에서 자기 안위만 걱정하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디아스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미국에서 잘 산다고 할지라도요, 조국 이스라엘을 잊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제 그 십 년 전에 어, 여기서 캐나다 이민 사역을 끝나고 가서 또 군대 또 선교 사역도 했습니다. 그 한국에서 군대 선교도 하면서 우리나라의 군사력과 안보 상황이 어떠한지 현장에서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과연 복음화 통일을 도와주실지 먼 산을 바라보듯 무관심한 성도들이 많습니다. 아직 온전한 복음이 들어가지 못한 여러 미지의 땅도 많지만 가장 미지의 땅인 저 북한 땅의 평양 한복판에 복음의 깃발이 세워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태어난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중보자, 하나님의 전도자, 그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하기 위해서는요, 우리 연약한 힘으로는 감당하지 못합니다. 오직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의 은혜가 임재해서 권능, 힘을 받고 그 다음 스텝을 밟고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아무런 하나님의 권능을 못 받고 열정이 있어요. 그러나 열정만 가지고 나갔다는요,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 사탄에 당합니다. 나라를 위한 기도도 그렇고요, 이단을 쳐부수는 행위도 그렇고요, 세상의 권력자들에게 세상 법으로 당합니다. 아무런 하나님의 권능을 못 받고 선교에 대한 마음을 주셨다고 나갔다가는 그 나라를 지배하고 있는 악한 영에게 당합니다. 아무런 하나님의 권능을 못 받고 사역을 감당하면 사명이 아니라 더욱더 세상의 직업이 되면서 짐이 됩니다. 르호보암 왕같이 백성들의 멍에를 짊어지게 하는 어리석음을 행합니다. 아무런 하나님의 권능을 못 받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한다고 행하였다가 스스로가 시험에 들 뿐더러 힘에 겨워서 결국은 심포, 신앙 포기, 헌포, 헌신하는 봉사를 포기, 오히려 세치어로 마음껏 비판하는 비판자로 돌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연약한 우리 힘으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감당할 마음도 안 생깁니다. 인간적인 관계로 억지로 할 때도 있지만 결국 지쳐 쓰러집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했을 때처럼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손을 내밀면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길로서 나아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오셨을 때 매 순간 어떤 순간에도 외면하지 마시고 그 은혜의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을 향한 그 주님의 근심을 덜어드리고 주님의 비전을 성취하는 그 주님의 기쁨을 드리는 축복의 통로로서 저를 비롯하여서 여기 예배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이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보여지는 육적인 가치관을 뛰어넘어서 진리의 가치관으로 살아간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그 진리의 가치관을 분명히 알고 나아갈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깊게 누릴 수 있을까요? 다음 구절을 풀이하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이제 엘리야가 팔백오십 대 일로 우상숭배들과 싸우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이 바로 그 싸움의 현장에 대해서 잘 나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 보겠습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 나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이제 송아지를 데려오라고 했어요. 각각 제단에 올려놓아서 각자의 신을 불러서 응답하는 신이 진정한 신임을 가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어떻게 보면요, 엘리야가 정말 강심장의 그런 선지자인 것 같아요. 새 가슴이 아니라 정말 강심장인 것 같아요. 여러분, 아무리 강심장이랄지라도 그 대결의 중심에 서 있기 쉽지 않지만 역시 엘리야는 하나님의 사람이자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큰 증거를 얻은 그런 자입니다. 엘리야는 정말 큰 믿음의 선지자였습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엘리야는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그 우상숭배한 선지자들을 물리쳤습니다. 본문 앞부분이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에는요, 바알 선지자들은 자기의 제단에 불을 내리기 위해서 칼과 창으로 몸에 자해를 해도요 아무런 응답이 없었죠.
엘리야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백성들이 나오라고 합니다. 너희들 봤냐? 우상신은 결국 힘은 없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라. 곧 제단에 나오라고 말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가에, 어, 다 그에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여호와의 제단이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세웠어야 했는데 우상숭배의 마음이 더욱 가니 점차적으로 그 백성들이 여호와의 제단을 안 쌓았던 것입니다. 그나마 하나님의 사람의 강권적인 권면으로서 뒤늦게라도 여호와의 제단을 쌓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우리에겐요, 그래요, 믿음의 제단을 쌓을 수 있는 그 은혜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깊게 누릴 수 있을까요? 거기에 대한 답은요, 오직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보혈이 흐르사 나를 정결케 해주십니다. 아, 이 죄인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간 그 마음조차 정말 수치를 가려주시고 정결케 해주십니다. 진한 먹보다 훨씬 더 검은 나의 허다한 죄를 희게 덮어주십니다. 그래서 그 보혈의 피를 믿고 공중권세를 잡은 수많은 마귀산 속에서 오직 대장 되신 예수님을 믿고 뛰어나갑니다. 설령 내가 악한 것에 둘러싸일지라도 대장 예수님이 지켜주신다, 그 믿음으로 말입니다. 이 죄인이 거룩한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는데 허다한 죄로 덮어지면서 의인이라는 호칭을 얻고요, 주님의 거룩한 보좌로 나가서 영광 돌리며 뵐 수 있습니다. 허다한 죄가 덮어지는 그 정결한 마음으로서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영적인 축복을 주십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지니 또한 예수의 영으로 동행하사 하나님의 세계, 예수님의 그 영생의 세계로 나갈수록 중보자 성령님이 함께해 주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죄가 덮어지고 흰 옷 입은 거룩, 어, 거룩해진 이로써 성령의 동행하심으로 거룩한 그 보좌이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님 안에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해요. 신약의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을 좀 더 말씀드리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진정으로 마음을 다해서 의지하면요, 허다한 죄가 덮어져요. 죄가 완전 사라진 것이 아니라 가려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서 죄가 덮어진 그 죄사함의 은혜로서 아주 거룩하신 그 예수의 영을 사모하며 기도할 때 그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내재하사 온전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지게 도와주십니다. 바로 그 거룩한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친히 오셔서 하시는 귀한 역할이 바로 요한복음 십육 장에 나와 있습니다. 팔 절 보시면 그가 성령이 와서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니라. 첫 번째 구 절 보면은 죄에 대함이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그동안 주님을 믿는 척했, 어떻게 보면 믿는 척했다 하면서 행하였던 그런 나의 모든 죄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서 돌이킬 때 죄를 진정으로 뉘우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내주하사 도와주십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요. 목회자로 나가면서 교만이 스물스물 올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신실한 척 그럴 때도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서 정결해 주시고 성령을 의지할 때 그 교만한 것이 정말 죄가 정말 죄인 걸 알게 도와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허락하지 않으면은 아, 아무 소용없구나. 심지어는 성령의 능력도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면 소멸하면 아, 그것도 별반 다름없는 세상 사람들의 삶을 살겠구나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 아들 예수의 피가 모든 죄에서 나를 씻긴다는 진정한 고백 속에 허다한 죄가 진실로 뉘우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나는 죄인이어서 주님께 나아가기 부끄러운데 보혈의 피로 죄사함을 받으니 그제서야 거룩한 그 주님의 보좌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죄사함의 은혜 속에 내 안에 내주하신 성령께서 동행해 주심을 아닙니다. 그제서야 저는 진정한 예수님의 어린 양으로 그리스도의 또한 종으로서 시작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온전히 알게 해주시고 예수 형이 내주하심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은혜의 과정의 시작에는요, 오직 예수님의 그 피의 은혜가 없으면 안 됩니다. 세상의 돈과 명예와 권력과 부귀영화는 분토처럼 하나님이 없는 그 삶의 성공은 아무 소용없음을 깨닫게 하는 십자가의 능력만이 드러나야 합니다. 나의 믿음의 상황을 솔직하게 주님께 고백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를 믿지 않는 죄에서 예수의 보혈의 피로 덮어주시고 성령께서 도와주십니다. 십 절 보시면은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성령이 임재하시니까 영원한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서 정확히 알게 도와주십니다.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부활 승천하셔서 아바 아버지께로 가셨지만 육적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가운데 예수의 영으로 함께 임재해 주십니다. 예수 영이 내 안에 임재하사 주님이 내 안에 살아계셔서 모든 마귀 사탄 음부의 세력을 다 이기신, 모든 심판을 다 이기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우리 역시 심판을 이김으로 나아갑니다. 십일 절 보시면 심판에 대하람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높은 세상의 임금조차 다 받은 심판을 모든 이들이 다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모든 심판을 이기신 예수님의 계심으로 말미암아 그 심판을 이미 이겼기 때문에 그 두려운 장차 다가올 그 두려운 심판대를 부끄럽지 않게 당당하게 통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다 전지전능하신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고백합니다. 여러분, 믿는 우리는 그 은혜, 바로 이런 은혜에 참여한 그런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더욱더 예수님의 보혈피를 의지하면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허다한 죄가 정결하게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실 때 각자의 심령 속에서 나오는, 사람이 보는 듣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나의 심령 속에서 올려 나오는 정직한 기도에 따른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 삼십육 절 보시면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고백하면서 소제를 드리는 엘리야가 삼십칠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이 선지자의 눈물 어린 간절한 회개 기도를 올렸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삼십팔, 삼십구 절 말씀 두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심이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아멘. 엘리야의 제단 위에 번제물을 올려놓고 세 번씩이나 물통을 가득 채워서 번제물이 있는 그 도랑, 제단과 도랑까지 물이 가득 차게 하지 않았습니까? 사실 여러분, 인간의 관점에 봤을 때는요, 아무리 엘리야 선지자랄지라도 당연하잖아요. 물이 있는데 어떻게 불이 붙을까? 어? 인간적인 관점에서는요, 마지막까지 당연히 의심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론적으로는요, 가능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은 큰 불길로서 번제물을 비롯해서 다 타고 도랑의 불, 물까지 마르게 할 정도로 임하였습니다. 그 결과로 여러분 알다시피 팔백오십 대 일로 이 영적 전투에서 싸워 이기고 지금까지도 우리 가운데 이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것은요, 무슨 불이겠습니까? 바로 진리의 불입니다. 두 가지를 겸하여 섬기는 현대 신자에게 꼭 임재해야 할 정말 바른 것을 택해 주실 진리의 성령의 불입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알고 나아갈 수 있는 진리의 불입니다. 이 불길 같은 성령이 예수의 그 보혈피를 의지한 우리의 죄사함의 회개의 제단을 받아주시사 허다한 죄를 덮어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도 더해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다른 미혹의 불도 아니고 온전한 진리의 불을 받아야 올바른 영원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불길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나님의 제단을 쌓다가 언젠가 하나님 때가 임하시면 내리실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성령 충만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의 영의 그 불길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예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하나님께 정말 정직하게 솔직하게 기도하는지, 그러한 간절한 정직한 심령으로 제단을 쌓을 때만이 이러한 진리의 불의 은혜가 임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제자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측량할 수 없는 구원의 신비와 동행하심과 평안하심, 치유하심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께 제단을 쌓아야 됩니다. 영과 진리로서 주님께 진실 어린 회개와 예수의 보혈의 피가 흐르는 그 찬송의 예배의 제단, 말씀 한 절씩 한 절씩 진실로 마음과 행동으로 나가는 말씀의 제단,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기도의 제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삶의 현장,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예배의 제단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에서 제단을 쌓으시는 만큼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도 예배의 제단을 쌓아야 됩니다. 그래야 나부터 불길 같은 은혜가 임하사 내가 정말 변화되고 가정이 변화되고 교회가 변화되고 이 지역이 변화되고 사회가 변화되고 나라가 변화되고 세계 열방이 변화되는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금요기도회 시간에 주어진 이 말씀들이 더욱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이신 줄 고백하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서 성령 충만의 역사하심으로 한 발자국씩 저 푯대를 향하여서 저 천국을 향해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좀 기도해 주겠습니다. 어, 우리 십 년 가운데 어, 정말 불을 내려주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은혜를 충만히 부어줘서 내가 그동안 오랜 신앙생활 가운데 다 알고 다 알지만 하나님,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에 정말 주님만이 아시는 그런 죄가 있는 걸 고백합니다. 남들은 몰라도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 허다한 죄를 있지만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정결한 보혈의 피로서 씻겨주신 그 은혜가 있었음에 지금까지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성령님이 이 시간 가운데 은혜를 충만히 부어줘서 우리가 지식적으로 아는 그런 성령의 은혜가 아니라 성령님이 이 시간 가운데 나의 죄를 솔직히 주님께 아뢰고 고백할 때마다 성령의 불길을 은혜를 더하게 도와주시고 진리의 불길을 우리 가운데 충만히 더해달라고 우리 시간 다같이 회개의 심령 가운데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해달라고 우리 시간 다같이 주여 한번 물어 뜨겁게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주여!